You've been caught on the wrong side of love. You're not sure you can trust now. Take a risk, make it count. Fight your
여기를 이렇게 되려면 여기를 이렇게 누르세요. 이렇게. 이 센, 여기 센치를, 여기 센치를 몇 센치로 할 건지를 정하시면 돼요. 여기서 내가 한 요 정도 센치. 조금 길게 해가지고 얘가 지금 이렇게 이 빗, 빗을 이렇게, 이렇게 나누세요. 이게 한 구십 도다 그러면 한 팔십 도 정도 되게, 팔십 도 정도 제낀 다음에 얘를 들고 이렇게 밀으시면 돼요. 그대로 밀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얘가 지금 머리가 떠 있기 때문에 조금 내가 원하는 것보다 좀 길게 눌러서 잘라야 돼요. 근데 여기서 너무 동일하게 그냥 내가 할 만큼만 해버리면 얘가 힘이 있기 때문에 점프에 대해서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항상 주의하시고 걔에 맞춰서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지금 어때요? 이만큼 밀었는데 확 점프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밀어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자, 그 다음 여기도 보시면 기이는 데까지 여기까지 밀어주시면 돼요. 기이는 데까지 동일하게 동일한 각도로 밀어주세요. 여기는 이렇게 밀어주시고 여기는 이렇게. 내가 여기를 밑에 라인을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게 할 건지 아니면 올라가게 할 건지에 따라서 여기서 올라가는 이 섹션을 내가 만들어서 얘도 동일하게 밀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동일하게 라인을 밀어주세요. 뒤에 라인을 더 올리고 싶으면 라인을 더 잡아서 더 올라갈 수 있게끔. 그래서 약간 라운드 느낌이 나올 수 있게끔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라인은 잭을 더 작은 잭을 끼워서 얘로 끼워주세요. 끼워준 다음에 여기서 밀면 되거든요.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밀어서 꺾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도 밀어서 꺾어주세요. 잡고 이렇게. 여기도 올라가야겠죠? 이렇게 올라가는 라인. 자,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You've been caught on the wrong side of love. You're not sure you can trust now. Take a risk, make it count, fight your fears. Don't be scared to open up now. Girl, you and I can't deny that it's right. We deserve to be in love now. I understand you were damaged before. Girl, it's time to put your guard down. <laughs> And I promise, baby, I'm not him. I know he did you wrong, but I'll never break your heart again. And I promise, baby, that as long as we're together, it'll be alright. Baby, follow me, all we need is time. Girl, don't be afraid to let your feelings show. Trust me, I already know you'll be okay if you let go. Safest thing that you can do is fall right now. Trust me, I will never let you hit the ground. Girl, don't be afraid to let your feelings show. Trust me, I already know you'll be okay if you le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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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ways felt like your love was a dream, but I'm trying to make it real now. If it's really as good as it seems, baby, can I get a feel now? Just a kiss, just a touch, just a hug, baby, I just wanna feel now. I understand you were damaged before, girl, it's time to put your guard down. <laughs> And I promise, baby, I'm not him. I know he did you wrong, but I'll never break your heart again. And I promise, baby, that as long as we're together, it'll be alright. Baby, follow me, all we need is time. Girl, don't be afraid to let your feelings show. Trust me, I already know you'll be okay if you let go. Safest thing that you could do is fall right now. Trust me, I will never let you hit the ground. Girl, don't be afraid to let your feelings show. Trust me, I already know you'll be okay if you let go. You'll be okay if you let go.
Don't you know that falling feels like falling? Baby, just let go. Oh, trust me, I know we'll be okay if you let go.
자, 여기 방금 여기 잘라줬던 위치에다가 연결하시면 되거든요. 섹션을 나눠서 이렇게 섹션을 나눈 다음에 여기에다가 연결을 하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그 위치에다가 당겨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이렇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 동일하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머리가 손상이 돼서 많이 뜯기죠. 자, 이렇게
연결할 때 어디에 맞춰요?
연결할 때 처음에 여기 했던 이 가이드에다 연결하면 돼요. 네, 이렇게. 예. 이거 머리가 힘이 있기 때문에 점핑이 되니까 이제 그거 항상 보시고 그걸 계산을 해 주셔야 되거든요. 머리가 많이 뜨는 머리에 이렇게. 예, 그런 머리는 이제 조금 더 이렇게 많이 당겨서 잘라주시면 얘가 살짝 올라가요. 예. 또 가라앉는 머리 같은 경우는 이제 살짝 들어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머리에 따라서 이제 틀리거든요. 이제 그러니까 그 머리를 보시고 선생님들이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여기 위치에 이렇게 섹션을 나눠서 동일한 위치에다 동일하게 연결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서 섹션을 너무 많이 내려버리면 지금 가이드라인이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항상 섹션을 줄여서 이렇게 줄인 다음에 여기다가 연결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딱 살짝 올라가는 느낌이, 연결된다는 느낌이 보이거든요. 예, 그거 이제 보시고 선생님들이 해주시면 돼요. 각도를 들면 절대 안 돼요. 각도를 들게 되면 어때요? 위에 부분이 더 짧아지겠죠? 그러니까 각도를 들지 마시고 잘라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연결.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자, 뒤에 부분도 지금 보시면 여기에다가 이제 연결하면 되거든요. 라인을 약간, 그러니까 U라인으로 했으니까 여기도 U라인으로 이런 식으로 타주시고 여기 라인을 이렇게 연결해서 가시면 돼요. 이렇게. 이 섹션대로, 예, 손이 움직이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라운드 느낌으로 이렇게 나오니까 이렇게 가시면 돼요.
가이드보다 조금 위로 해야 돼요.
아니, 가이드보다 조금 더 위로 하면 여기가 이렇게 파먹게 나와요.
그래야 연결되죠.
이렇게. 예, 그러니까 지금 요 정도? 한 십오 도 정도 되게? 영 도로 커트 하시면 안 돼. 뚜껑이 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늘어지는 느낌? 네, 이 각도로 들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이 각도. 방금 들어줬던 각도에다 연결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이제 레이어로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여기를 이제 둥그렇게 자를 건지 아니면 일자로 자를 건지를 얘를 계산을 해줘야 되거든요. 예, 둥그렇게 자를 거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라줘야 돼. 둥그렇게. 평형으로 자를 거면 이 라인을 이렇게 해서 다 끌어올려서 잘라줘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평평한 느낌이 나오니까. 예. 그래서 앞머리 같은 경우에도 내가 길게 자를 건지 많이 이렇게 길어지게 자를 건지, 예. 아니면 짧아지게 갈 건지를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결정해서 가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평평하게 잘라야 되니까 여기서 스퀘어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스퀘어로 자르시고 반듯하게, 여기도 반듯하게 이렇게 여기도 반듯하게 자르시면 돼요. 앞머리를 길어지게 가야 되기 때문에 앞머리를 당기시면 돼요. 뒤로 당기시면 어때요? 앞머리 라인은 길어지겠죠? 이렇게 많이 길어지게 갈 거면 뒤로 많이 당기시면 되고요. 예. 조금 길어지게 갈 거면 그냥 온도 베이스로 그냥 그대로 가시면 돼요. 이렇게. 예. 여기도 이렇게 일자로 평형이 되게. 예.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평형이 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평형이 되면 이제 왁스 발랐을 때 얘가 이제 이런 느낌이 나오겠죠. 일자 같은 느낌이 나오겠죠. 예. 아니면 내가 둥그런 느낌으로 할 거면 얘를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잘라줘야 되고요. 예. 평평하게 자를 거니까 여기는 평평하게 이렇게 이렇게 일자 섹션을 잘라주시고, 뒤에 같은 경우는 얘랑 연결을 시키시면 돼요. 여기 라인을 이렇게. 네, 수평으로 잘랐던 이 각도에다 연결을 시키시고 방사선 섹션 연결, 네, 방사선 섹션 연결, 방사선 연결, 그 다음에 여기 각도 연결.
여기도 연결. 그 다음에 여기도 연결시키면 되거든요. 조금 이제 이렇게 포인트로 잘라주시면 자국이 조금 덜해요. 그러니까 이제 포인트로 잘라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자국난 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라주셔도 돼요. 잡고 점점점 올리면서 이런 식으로. 자, 기장을 자를 거니까 기장을 라인으로 포인트로 이런 식으로 해서 자르시면 조금 더 부드러운 라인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도 이런 식으로 좀 가볍게 가려면 잡고 이런 식으로 들어주세요. 이렇게. 남자 머리 같은 경우는 완전히 딱 정확하게 자를 필요는 없어요. 들쑥날쑥하게 잘라주시는 게 조금 더 이제 부드러운 라인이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가면은 조금 더 어때요? 들쑥날쑥 들쑥날쑥 하면서 얘가 이렇게 교체가 되니까 그러니까 조금 더 부드러운 라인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같은 경우에도 그냥 이렇게 포인트로 그냥 그냥 찝어준다는 느낌으로 그냥 해주시면 이렇게 좀 더 자연스러운 텍스처의 느낌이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가시면 돼요. 여기도 보세요. 자, 이렇게 그냥 내가 이렇게 일정하게 찝어주세요. 이렇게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이렇게 포인트 커트 하듯이 이런 식으로 찝어주시면 조금 더 부드러운 라인이 나오겠죠. 음, 여기도 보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다 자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네, 톱니바퀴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조금 더 이제 부드러운 라인이 나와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들쑥날쑥 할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You've been caught on the wrong side of love. You're not sure you can trust now. Take a risk, make it count, fight your fears. Don't be scared to open up now. Girl, you and I can't deny that it's right. We deserve to be in love now. I understand.